187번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의 1 로그 2의 4분의 5 마이너스 로그 2의 8분의 10의 세제곱근 마이너스 3분의 1 로그 2의 4의 값을 구해달라고 하고 있어요. 차근차근 간단히 할 수 있는 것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그 2의 4분의 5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로그 2의 5 마이너스 로그 2의 4로 이해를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로그 2의 4는 뭐죠? 4가 2의 제곱이니까 로그 2의 5 마이너스 2라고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숫자도 한번 간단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10의 세제곱근은 10의 3분의 1 제곱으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요렇게 빼기로 식을 세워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작은 3분의 1 지수는 앞으로 빠지고 괄호 열고 10이 2 곱하기 5니까 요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로그 2의 8은 뭐죠? 3이죠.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로그 2의 2는 1이니까 결과적으로 가운데 있는 숫자는 요렇게 정리하면 가장 깔끔한 꼴이겠네요. 자, 이어서 3분의 1의 로그 2의 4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로그 2의 4는 뭐죠? 2니까 우리가 요만큼은 3분의 2가 된다 라고 이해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3분의 1들 좀 붙여주시고 마이너스 이용해서 더 식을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3분의 1의 로그 2의 4분의 5니까 3분의 1 괄호 열고 요렇게 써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은 마이너스에 요 숫자를 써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3분의 1에 괄호 열고 그리고 플러스 3으로 이어주시면 되겠죠. 그다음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3분의 2만 추가적으로 해주시면 우리가 구하려는 값이 됩니다. 자, 괄호를 좀 풀어볼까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3분의 1에 로그 2의 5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로그 2의 5, 그 다음에 플러스 3 마이너스 3분의 2 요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 있는 것들은 로그 있는 것끼리 해결하고, 그 다음에 3분의 숫자로만 나와 있는 분수들은 분수들끼리 해결을 하면 되는데, 너무나도 예쁘게 지금 3분의 1 로그 2의 5, 3분의 1 로그 2의 5 똑같죠. 고맙게도 사라지고요. 이제 남는 것은 분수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3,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분수 있는 것들이 해결을 해보면 마이너스 3분의 5가 됩니다. 그래서 3 마이너스 3분의 5 계산을 하면 3분의 9에서 3분의 5를 빼는 거라 3분의 4가 답으로 나오게 됩니다.